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미네소타 트윈스에게 3연패, 그것도 안방에서 스윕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결과인데요. 이정후 선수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솔직히 미네소타 트윈스가 샌프란시스코를 만나기 전까지는 승률 5할도 안 됐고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에서도 하위권이었기에 직전 시카고 컵스와의 위닝 시리즈 기세를 몰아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결과는 처참한 3연패, 그것도 스윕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미네소타는 이 시리즈를 통해 무려 7연승을 질주하게 되었죠. 정말 충격적인 결과인데요. 미네소타의 팀 평균 자책점이 3.29로 좋긴 했지만 팀 타율은 매우 부진했거든요. 실제로 점수도 많이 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샌프란시스코 타선이 더 부진하면서 연패를 당하더니 기어이 3연패의 위기까지 몰리고 말았던 겁니다. 문제는 마지막 세 번째 경기에는 미네소타의 에이스 로페즈가 선발로 등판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미 1선발이 나왔던 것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로페즈는 3승 2패에 2.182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었고 특히 공의 회전력이 매우 뛰어나고 정교한 제구가 장점인 투수였습니다. 더욱 걱정스러웠던 것은 이정후 선수의 타격감이었습니다. 경기 전까지 12타수 무안타로 부진의 늪에 빠져들고 있었거든요. 자, 이제 미네소타와의 마지막 세 번째 경기에 집중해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이정후 선수에게 변화가 있었습니다. 3번 타자로 출전하는 것은 변함없었지만 멜빈 감독이 이정후 선수를 지명 타자, 그러니까 DH로 출전시키면서 수비 부담을 덜어주었습니다. 타격에만 집중하게끔 배려해준 것일까요? 결국 팀 타격 부진의 문제를 해결해줄 선수로 이정후를 믿고 있다는 신호로 보였습니다. 중견수 자리는 마토스가 대신했습니다. 1회 초 공격, 선두타자 야스트렘스키가 로페즈를 상대로 끈질기게 승부하며 6구째에 안타를 치고 나가면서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2번 타자 아다메스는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4구 만에 플라이볼로 아웃되면서 이제 이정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설 차례였습니다. 앞선 타자들에게 로페즈는 싱커와 패스트볼을 주로 던지며 95마일의 빠른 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도 이를 파악하고 패스트볼을 기다린 듯했습니다. 그런데 초구에 곧바로 스윙하며 허를 찔렸습니다. 패스트볼일 줄 알았는데 로페즈는 체인지업을 던진 겁니다. 이 구째에는 패스트볼인 줄 알고 기다렸는데 커브를 던지며 바깥쪽으로 빠지는 공을 잘 골라냈습니다. 확실히 1, 2번 타자들에게 던졌던 공과 달랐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빠른 공에 강하다는 것을 알고 노림수를 다르게 가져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가 빠른 공이라도 바깥쪽으로 빠지는 공에는 강한 타구를 만들지 못한다는 것을 로페즈는 몰랐을까요?
3구째에 다시 체인지업이 들어왔고 이정후 선수의 방망이가 매섭게 돌아가면서 밀어쳐서 결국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13타수 만에 드디어 안타가 터졌습니다. 아, 진짜 이 새벽에 눈물 나는 줄 알았습니다. 정말 반가운 안타였습니다. 그동안 볼넷으로라도 출루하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매 타석 좋지 않은 공에 방망이가 나가면서 삼진은 없었지만 범타로 물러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1루로 시원하게 안타를 치고 나갔습니다. 1루에 있던 야스트렘스키는 3루까지 진루하면서 득점권의 주자가 2명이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에게 안타를 맞은 후 로페즈 투수는 살짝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채프먼에게 볼넷을 허용하며 원아웃 만루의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안타 한 방이면 이정후 선수까지 홈으로 들어와 득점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로페즈가 에이스 투수인 만큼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됐습니다. 5번 타자 라모스가 좋은 타구를 날렸지만 아쉽게도 상대 호수비에 막혔습니다. 그래도 3루 주자 야스트렘스키가 홈으로 쇄도하며 1회에 1대0으로 앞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주자들의 집중력이 돋보이는 플레이였습니다. 아쉬운 것은 이정후 선수까지 홈으로 들어오지는 못하고 1회가 마무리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안타는 이정후 선수의 시즌 44번째 안타였는데요. 그가 3일 동안 안타를 쉬는 동안 메츠의 린도어 선수가 안타를 몰아치며 49개까지 늘어나 벌써 5개 차이가 나고 있었습니다. 1회에 26개의 공을 던지며 불안한 출발을 보였던 로페즈 투수는 2회부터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라인 끝과 끝에 걸치는 정교한 제구력이 예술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타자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부러워할 것은 없었습니다. 우리 팀 선발 투수 랜던 루브 또한 호투를 펼치고 있었거든요. 그의 장기인 커브가 제대로 들어가면서 미네소타 타자들이 공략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루브는 인터리그에서 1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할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3회에 다시 로페즈를 상대했습니다. 이번에는 3구 만에 1루 땅볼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93마일의 패스트볼을 쳤을 때 파울이 된 것이 아쉬웠습니다. 경기는 4회에 양팀이 2점씩을 주고받으며 계속 접전으로 흘러갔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도 홈런을 쳤던 라모스가 다시 한번 2점 홈런을 터뜨리며 샌프란시스코가 3대0으로 앞서 나갔지만 미네소타도 바로 4회 말에 투런 홈런으로 응수하며 3대2 숨막히는 승부가 이어졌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5회 초에 세 번째 타석에 섰습니다. 야스트렘스키가 안타에 이은 도루까지 성공하며 득점권에 주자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로페즈는 이미 투구수가 많아지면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었고 이정후 선수에게 더욱 정교하게 던지려다가 오히려 볼이 라인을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급기야 로페즈가 추가 실점을 막으려 마음이 앞섰다가 보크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을 이정후 선수가 놓치지 않고 보크임을 인지하며 주심에게 알렸고 주심도 이를 보크로 인정하면서 2루 주자 야스트렘스키가 3루까지 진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정후 선수는 이어진 타석에서 로페즈의 커브를 받아쳐 희생플라이를 만들어냈습니다. 팀의 추가 득점을 올리는 귀중한 타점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타자들이 에이스 투수를 상대로 5회까지 4점을 뽑아냈다는 것은 매우 의미가 컸습니다. 이 희생플라이로 샌프란시스코는 4대2로 앞서 나갔고 미네소타가 5회 말에 한 점을 추가하며 5회까지는 4대3의 초접전이 계속되었습니다. 선발 랜던 루브는 5회까지 훌륭하게 투구를 마쳤고 이제 1점 차 리드를 지키기 위해 필승조가 가동되었습니다. 그런데 망했습니다. 좌투수 밀러가 마운드에 올라오자마자 주자를 계속 내보내더니 결국 노아웃 만루의 위기를 자초하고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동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뒤이어 올라온 도발 투수가 그나마 추가 실점을 막아내며 대량 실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순식간에 4대5로 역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3연패 위기에 몰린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1타점을 올리긴 했지만 팀의 역전을 막지 못하고 오히려 역전을 당한 상황이라 다음 타석에서는 팀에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타석에서 높게 떠버린 플라이볼로 아웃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3타수 1안타, 1타점에 만족해야 했죠. 타구가 맞았을 때는 안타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힘이 제대로 실리지 못했습니다. 특히 초구의 한복판으로 몰린 공을 그저 지켜봤던 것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동료들의 집중력과 집념으로 8회에 다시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미네소타와의 세 경기 정말 너무나 치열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9회 초 투아웃의 다섯 번째 타석에 다시 나왔지만 이번에도 높게 뜬 플라이볼로 물러나면서 정규 이닝에서는 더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경기는 10회 연장으로 돌입했습니다. 그리고 10회 초 승부치기 주자 시스템에 따라 이정후 선수가 2, 2루의 주자로 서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정후 선수의 진가가 발휘되었습니다. 빠른 발이라는 장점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홈으로 쇄도해 재역전 득점에 성공해 주었습니다. 5대5 동점에서 6대5로 앞서 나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짜릿한 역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샌프란시스코는 이 역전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니, 도대체 왜 마무리 투수로 캠 워커를 또 마운드에 올린 것일까요? 워커 투수가 분명 운이 따르지 않은 측면도 있었지만 유독 워커만 마운드에 오르면 타자들이 살아나는 듯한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함은 결국 현실이 되어 화로 돌아왔습니다. 첫 타자에게 안타를 맞고 채프먼의 아쉬운 실책, 그리고 마지막 끝내기 안타까지 허용하며 결국 6대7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안타를 치고 타점을 올리고 역전 득점까지 해내며 고군분투했지만 팀의 패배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